자, 얘 두 번 미분하면 일단 한 번 미분하면 삼하고 이의 삼 엑스고 그리고 한 번 더 미분하면 구하고 이의 삼 엑스야. 자, 그러면은 구하고 이의 삼 엑스가 구 곱하기 원래 있었던 이의 삼 엑스를 넣은 게 같다는 게 성립하지. 어, 그래서 이렇게 놓을 수 있고 그 다음 십육 번. 자, 미분 가능한 함수, 합성함수에 대해서 h prime 영이라 했어. 그러면은 g prime 이렇게 붙여. 그리고 한 번은 다시 안에 있는 걸 한번 미분해서 곱하면 되는 거야. 자, 여기다 영을 넣으면 g prime f 영 하고 f prime 영이 돼. 자, 그러면 f에다 영을 대입하면 일이야. 그래서 여기가 일일 거고, 그리고 얘는 미분하면 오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거든. 여기다 영을 넣으면 얘가 이가 나오는 거지. 얘가 십이가 나와야 된다 그랬거든. 그래서 얘는 육이 된다. 삼 번. 그 다음에 십팔 번 역함수라 했으니까 일단은 얘 이거 삼 대입하면 뭐가 돼? 지 삼 마이너스 일도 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삼이 일이 나와. 봐봐. 그러면은 에프 일은 뭐였다는 얘기야? 삼이었다는 얘기야. 아, f prime 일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는 g prime 삼분의 일을 구하면 되는 거야. 역함수 관계니까. 그러면 이거 로피탈 쓰면 g prime x분의 일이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삼을 대입하면 그대로 얘가 오분의 일이 나와. 그래서 오분의 일이 그대로 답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질문이 제일 많았던 건데, 자, 얘 봐봐. 이십일 번에 역함수를 이거라고 하고 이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은 일을 넣었을 때 값이 여기다 뭘 넣었을 때 일이 나올까를 거꾸로 생각하는 거야. 즉 사분의 파이잖아. 사분의 파이 넣었을 때 딱 일이 나오잖아. 에프 사분의 파이가. 그래서 나는 f prime 사분의 파이를 한 거를 이제 역수를 해준 게 바로 g prime 일이 되는 거야. 얘가. 그래서 얘를 미분을 먼저 하는 거지. 그러면은 시컨트 제곱 x거든. 여기다 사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시컨트 제곱 사분의 파이. 즉, 자, 시컨트가 어차피 코사인의 역수라서 시컨트는 루트 이가 나와. 그거의 제곱이니까 이가 나오는 거지. 그거를 분모에다 이제 넣어준 모양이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된다. 그 다음 이십이 번. 자, 이거 일단 일 넣었더니 영이고 여기도 일 넣었을 때도 영이 나온다는 걸, 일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일 넣었는데 영이니까 여기다가도 이제 일 넣으면 일이 나온다는 걸 여기 알 수 있고, 그러면은 뭘 써줘야 되겠어? 로피탈 써야지, 이럴 때.
자, 여기다가 일 넣으면 이분의 f prime 일이야. 이거 미분해볼게. 이 하고 x제곱분의 일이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삼 나와. 그래서 따라서 이분의 삼이 바로 이 극한값이 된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일단 얘는 어, 미분을 해줘야겠지. 두 번까지. 한 번 미분하면 자, 앞에 거 미분하고 미분 안 하고 다 그리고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거 미분 코사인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의 마이너스 x로 묶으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묶어버려. 그 다음에 한 번 더 미분해. 와이 투 prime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 안 해. 그 다음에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지? 그대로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묶어내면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어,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나오네. 자, 이게 와이 투 prime이야. 자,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여기다 그대로 넣는 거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여기다 이 곱해서 넣어야 돼. 어, 미분한 건. 그래서 어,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이 사인 x 하고 이의 마이너스 x 그리고 여기다가도 원래 기존 거에 대해서 이를 곱하는 거지. 이 사인 x 이의 마이너스 x. 그럼 봐봐. 얘를 정리를 하면 결국에 오른쪽이 영 나오지? 그래서 성립하네. 음, 여기까지.